네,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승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오전 대국민 담화에서 선거 부정 의혹, 선관위에 의한 선거 부정 의혹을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이 담화 직후 중앙선관위에서는 선거 결과 조작은 불가능하다 반박을 냈고 오늘 국회 행안위에서도 현장 점검에 나서서 그러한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조사에 참여하고 돌아온 더불어민주당 김성회 의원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두 분도 인사 나눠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오늘 얘기하기 전에 계엄령 12월 3일 의원님 라이브를 통해서 국회 상황도 전해 주셨었는데 저희도 CBS 라디오 생방도 연결해 주셨었고 당시 어떤 마음이셨는지 짧게 말씀 주시면.
출발할 땐 뭐 가볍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해서 뭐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 되겠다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뭐 이제 계엄이 선포가 되면 계엄군과 경찰로부터 연행될 수 있다 정도의 생각은 했고 들어가서 라이브를 켜게 된 것도 시민들에게 현장의 상황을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한쪽이 있었고요.
예. 예.
<clears throat> 아주 작은 파트지만 혹시 내가 잘못되면 잘못된 현장을 남겨라도 놓고 싶다라는 마음이 또 있었습니다. 뭐 연행이 되거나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본회의장까지 무사히 접근하고 제가 좀 일찍 간 편이어서 그랬던 것 같고요. 제 뒤에 도착한 분들은 군을 실제로 맞닥뜨리기도 했으니까요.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었고, 어쨌거나 그 현장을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특히 본회의장은 취재진의 접근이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원래는 SNS도 하면 안 되는 구역이거든요.
그렇죠. 구역이죠. 예.
그래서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계엄군이나 이런 군이 이제 본회의장을 밀고 들어왔을 때 현장 촬영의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당연스럽게 그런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국회의 어떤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가 돼서 지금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만나고 있는 건데, 자, 오늘 이제 대통령이 5일 전에 이제 사과를 한 이후에 다시 이제 나타나서 대국민 담화가 있었습니다.
그러게요.
오늘 담화 내용 굉장히 또 좀 구체적이고 많은 내용이 있었고 대통령이 또 어떠한 주장도 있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거대 야당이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을 꺼뜨리면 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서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여야 간에 협상할 수 있는 길을 틔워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어디 구절에도 지금 얘기하는 야당의 어떤 권한 행사를 군대를 동원해서 막아라라는 규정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부터 전제도 잘못됐고 거기에 대한 특히나 대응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선거 부정 관련된 얘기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하셨는데 정말 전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충격을 또 받았습니다.
예. 예. 선거 부정에 대한 얘기, 그 얘기 앞서서 이제 계엄령이 중요한 이유로 그 비상계엄이 내란죄에 해당한다면서 야당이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민주당 의원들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저는 제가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헌법 전문가들과 법학 교수들이 내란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삼권 분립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국회의원이 모여서 이렇게 결정하든 저렇게 결정하든 그 결정권을 계엄 상황이라도 막을 수 없거든요.
예. 음. 음.
전쟁의 개시도 끝도 원래 국회에서 다 결정을 하는 것이고요.
음. 예.
그런데 그 권한 자체를 막은 것이 내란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은 정말 너무 생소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경찰청을 상대로 해서 질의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냥 국회의원들 들어가는 거 막아도 되는 줄 알았다는 식으로 답변들을 하는 과정을 보면 그러니까 이제 물론 워낙 정치인들이 희화화가 됐으니까 쟤네들 저거 뭐 말도 안 되는데 싹 다 잡아 가뒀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시민들이 그냥 화를 낼 때 하시는 말씀이지 국정을 운영하는 실제로 그런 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싹 다 잡아 가뒀으면 좋겠다를 실천하는 건 내란이라는 걸 이번 기회에 확실히 모든 국민들이 특히 경찰들이 알았을 것 같고요.
아. 음. 음.
군과 경찰도 앞으로는 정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점을 깨달았을까요?
음. 예. 그 부분은 이제 우리 김웅 의원님도 그 계엄 포고령이 이번에 굉장히 위헌적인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그 부분이라는 걸 계속 지적을 해주셨고 국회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건데.
못 깨달죠.
그렇죠. 일단은 국회가 닫혀도 개회를 시켜야 돼요.
음.
계엄을 선포를 하면.
음.
근데 여기는 지금 뭐냐면 제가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검찰에서 지금 김용현 장관에 대해서 그 확보했던 진술 중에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음. 음.
계엄 포고문 자체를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고 대통령이 첨삭을 했다. 본인이 바꿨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구는 딱 하나입니다.
빨간 펜 첨사. 네.
처단이 아니고 국회.
아, 1번.
1번. 국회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제가 처음부터 계엄법이나 헌법을 통틀어서 국회는 건드리면 안 된다.
음. 음. 음.
국회를 건드리면 무조건 이거는 내란이 되고 계엄법 위반이고 헌법 위반이다.
음. 음.
근데 이제 사실은 대통령께서 뭐 본인이 이렇게 지금 나서서 저기 국회의원들 잡으려고 했다고 하시니까, 예, 그렇게 하시니까 그 법률가가 맞으신가?
오늘 또 다시 재확인했으니까. 예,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중요하게 핵심적인 게 선관위 관련 내용이에요. 계엄령 당시에 이제 선관위에 계엄군이 투입돼서 사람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사실 계엄이 선포되면 국회 혹은 또 이제 방송국에 통제하게 되는데 왜 선관위에 갔을까? 2분 만에 3분 만에 선관위 정보관리국에 갔다는 거 아니에요? 계엄군이?
근데 오늘 이제 대통령이 국정원 직원이 선관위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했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지난 총선을 앞두고 문제 개선을 요구했지만 시행됐는지 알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번에 국방장관에게 선관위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도록 지시한 것이다. 요 발언이 어떤 지난 총선이 어떤 부정선거 의혹도 대통령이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을 제기한 거 아닙니까? 그걸 오늘 이제 의원님 확인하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에 뇌가 절은 거죠. 뭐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뇌가 절었다.
어제 오늘도 지금 일부 보수 유튜버들 대통령께서 즐겨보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 실제 거기서 쓰는 단어를 제가 쓰는 걸 대통령의 후보 시절에 입에서 나오는 걸 제가 본 적도 있으니까 소위 말하는 위장당원이라는 단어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예. 아.
거기에 보면 지금 서버 사진 찍는 장면 방첩사 되게 많이 보셨죠?
맞아요.
예, 그렇게 찍어서 지금 이미 안에 있는 데이터 내용이 다 확보가 돼 있습니다.
CCTV로 예. 왜 찍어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부정선거의 증보를 다 확보했고 곧 이제 대반전이 일어날 상황이 지금 있거든요.
아. 어.
탄핵 심사로 가더라도 한 30에서 50명 정도 민주당 의원들의 부정선거 결과가 이 서버를 통해서 확인되는 상황일 것이다 라는.
어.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서버가 막 큰 서버가 있으면 대개 이제 어떠한 자료 하드를 빼는 뭐 이런 장면이 있어야 되는데 상상 외로 갑자기 군인 두 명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왜 사진 찍어요?
아니요, 사진을 찍으면 예, 그 사진을 찍는 것은 원격 조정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들으시면 다 웃으시잖아요.
아, 어이가 없어서 지금 헛웃음입니다, 여러분.
예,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아, 이거 지금 자료를 찾을 수 있구나라고 믿는 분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
근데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한 분도 없을 테니까 제가 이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아주 짧게 하면 서버가 있고요.
예.
서버는 인터넷이나 밖에 네트워크 선이 아무데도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선관위 그 서버가 그냥 그 컴퓨터인 거죠.
예, 선관위 서버는. 그렇죠. 그 컴퓨터에 접속하려면 그 컴퓨터 앞에 있는 모니터하고 키보드를 써야지만 됩니다.
그 USB 꼽아야 되는 거고 사실은 뭐 하려면.
예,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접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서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국정원 직원이 선관위 해킹 시도는 선관위 직원들도 인터넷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다른 컴퓨터입니다. 이 컴퓨터하고는 데이터를 보관한 서버는 별도예요.
아.
둘 간에 물리적으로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걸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죄송한데 이런 공중파에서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텔레파시나 염동력이 아니면 이 둘 간의 데이터가 오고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예. 아. 아.
근데 이제 다만 중국 공산당이 개발한 와이파이가 이렇게 칩으로 연결되면 공중으로 정보가 막 날아다니는 상황을 이거 좀 헷갈리실 텐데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믿으면 예, 그렇죠.
아. 극우 유튜브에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지금 대통령께서 국정원이 키사 한국인터넷진흥원과 선거관리위원회 3자가 이 관련돼서 모든 것을 점검하고 작년에 24억, 올해 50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올해 24억, 내년에 50억 원 아니구나.
음. 음. 음.
작년에 24억, 올해 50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다 정비를 했거든요.
어쨌든 예. 예.
이걸 국정원과 키사와 선관위가 같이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보고를 못 받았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어.
국정원에서 문제 없다라고 점검을 마친 상태거든요.
예.
지금 아주 사소한 문제들 몇 가지가 남아있는 정도기 때문에 시행되는지 알 수 없어서 군대를 보냈다는 것은 그냥 국정원장한테 전화 한 통화하시면 해결될 문제였는데 왜 군대를 보낸 건지.
음. 예.
근데 실제로
예, 김웅 의원님. 예.
제가 <laughs> 이제 뭐 이 상황이 됐으니까 이제 저 털어놓는데 <clears throat> 정권 초기였었을 때 그 유경준 의원하고 대통령하고 좀 언쟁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시니까
부정선거를 얘기하니까.
유경준 의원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목조목 반박을 한 거예요.
예.
유경준 의원이 전직 통계청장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대통령이 이제 그때 유경준 의원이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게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저 유경준 의원이요 워낙에 그 분야에 있었을 때 전문가시니까 조목조목 다 반박을 하니까 매우 화를 내시더라.
아. 전문가니까. 음. 음.
그래서 제가 말해도 어차피 안 되는데 왜 그걸 굳이 반박을 했냐 그랬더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자기가 어쩔 수 없이 반박을 했다라고 했는데 아마 그 뒤로 유경준 의원은 대통령을 한 번도 못 만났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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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봐야 신앙의 영역인가요? 그 믿음 확증 편향인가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가 네트워크 성로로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연결을 못 하거든요.
예.
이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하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서버는 단독으로 움직이고 외부에서 염동력으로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염동력. 예, 예.
예, 근데 사진을 찍은 것만 제가 그래서 사진 찍은 현장을 가서 봤거든요.
예, 예.
그 앞에는 어떤 종류의 유의미한 정보도 없었습니다. 그 기계의 이름, 일련 번호 정도가 적혀 있는데 그 번호만 안다고 해서 그 컴퓨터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은 일단 불가능하고 뭐 이러고 저러고 그 컴퓨터 그 서버는 다른 어떤 컴퓨터와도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것들과는 그 국정원의 할아버지가 와서 뚫어도 못 뚫는 상태라는 것을 이미 다 처음부터 그랬던 거죠.
아. 아. 예. 아. 그렇죠. 예. 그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조작하려면. <laughs> 아니면 뭐 와서 뭐 어떻게 한다든가.
아니 이미 조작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믿고 그 안에 증거를 찾으려고 군은 움직인 건데 찾을 수가 없었겠죠.
아. 박 실장님?
저는 처음에 선관위를 가고 그다음에 여론조사 꽃을 갔다는 얘기 듣고, 그러니까 그런 선거 조작을 통해서 그러니까 북한이 개입됐다고 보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처음에 계엄부터
예. 음.
중국입니다.
선포할 때부터 아 그래요?
중국.
종북 세력이 들어온다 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종북 세력에 의해서 선거 조작을 통해서 이분들이 민주당 국회의원에 들어왔다.
음. 아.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밝혀내야겠다 이렇게 하죠.
아하.
듣고 선관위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비상계엄으로 한 거예요. 그 자체가 미친 거죠.
헌법기관이어서
선관위 압수수색을 비상계엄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쉽지 않으니까 뭐 자꾸 선관위가 핑계댄다. 선관위가 별도 헌법기관이니까. 그게 이제 극우 유튜버들이 매일 했던 얘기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부터.
예.
실제 문재인 정부는 그거를 뭐 알고 있었는데 따지고 보니까 덮었다.
음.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음. 음.
근데 윤석열 정부 국정원이 이미 보안 점검을 다 했었어요. 해킹 우려.
음.
예전에는 바깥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서 연결이 돼서 해킹 우려가 있었는데 보니까 그래서 개선을 했고 보니까 당시 국정원 발표가 그렇습니다.
음. 음.
보니까 해킹의 흔적은 없다.
근데 어제 언론 보도 나오면 <clears throat> 국정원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대통령은 국정원의 보고보다 극우 유튜버 정보를 보셨다.
그렇죠.
그 발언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버가 해킹됐다고 치고 그러면 저는 할 수가 없죠. 됐다고 치고. 근데 대통령이 놓치고 간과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투표를 종이에다 해요. 그 종이에 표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다 모바일로 하는 투표 같으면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종이에 투표를 해서요.
예.
각각 모든 참관인들이 들어가서 표를 세거든요.
여야 다 보고 있죠.
예.
예.
그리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그 표를 집계해서 중앙에 보고를 하고 선관위는 선관위대로 집계를 하는데 선관위에서 무슨 조작을 한들 이 표가 바뀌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음. 음.
그게 제 염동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투표한 표들이 염동력에서 바뀌는 상황이 아니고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논점이 흐려지는데 여하튼 종이로 투표한 표를 이미 세놓은 상태인데 이 세어놓은 표가 있는 것을 얘기를 안 하고 왜 자꾸 중앙선관위 서버가 어떻게 됐는지를 고민하는 건지 이렇게 해서 민주당에서 한 30에서 50명의 의원들이 당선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4.15 부정선거, 4.15, 4.15란 말을 쓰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이준석 대표가 한 6개월 전에 지나가면서 이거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이 4.15란 말을 쓰더라. 예.
음.
근데 아무도 2020년 선거를 4.15라고 말 안 하거든요.
음.
이걸 말하는 사람들끼리의 일종의 자기들 안에 세계가 있는 겁니다.
아.
거기 이제 거기 그 유튜브를 좀 더 보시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거기에 맞춰서 미리 표를 조작을 한 거예요.
아.
특히 사전투표 그거는 미리 거기 가서 표를 조작을 했고 그래서 그렇게 저기 뭐 이미 기표가 돼 있는 표들이 다른 데서도 여러 개 발견이 됐고 거기에 맞춰서 미리 사전투표에다가 그 오염된 표들을 다 집어넣기 때문에 그것도 맞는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우리 당 의원 그 당원들 중에서도 이게 부정선거를 믿으신 분들은 뭐냐면 일종의 자기 방어 기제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당이 소수가 됐어요.
아.
이제는 우리 당이 소수입니다.
음. 음.
전체적으로 구도로 봤을 때는.
예.
근데 그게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반향실 효과 때문에 음향실이라고 하죠.
아하.
Echo chamber effect라고 해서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우리 당 지지자거든요.
예.
근데 선거를 하면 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부정선거론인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부정선거 때문에 정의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다소 불법적인 걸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래서 제가 계속 이야기한 게 우리 당은 소수입니다.
음. 음.
우리 당은 중도를 다 잃었기 때문에 소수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저보고 이제 좌빨이라고. <laughs> 좌익빨갱이.
그래서 최근에 부정선거에서의 최대 미스테리는 중국 공산당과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총합심해서 두 번의 선거 총선을 완승을 했는데 어떻게 대선을 졌냔 말이죠.
예. 예. 선관위 발표가 나왔어요. <laughs> 본인이 당선된 대선 시스템에 대해서 자기 부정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중앙선관위가 발표를 했는데 본인이 당선된 선거는 해킹을 조금만 당한
제 말이요.
그거는 극우 유튜버들이 그렇게 얘기한대요.
구구 뭐라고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래 7, 8% 차이로 이겼어야 되는데 수많은 조작에도 불구하고 0.73%로 간신히 이겼다.
다 이길 걸.
음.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다.
아.
요렇게 되는 거죠.
조작을 뛰어넘은
조작을 했는데 조작이 약간 실수를 해서 원래 2, 3% 이기게 만들었는데 그걸 그나마 그 조작이 실수가 있어서 이겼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덜 됐다. 아하.
네.
사실 그래서 그 비상계엄 초반에 황교안 전 대표, 민경욱 전 의원이 한동훈 대표를 체포하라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부정선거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굉장히 기대감 섞인 성명도 발표를 하긴 했는데,
이번 총선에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 국민의힘 주장해서 실제로 전 지역구에서 수개표했습니다.
예, 예, 음,
그전까지는 전자개표, 그러니까 표를 전자적으로 셌는데 이번엔 전부 다 하나씩 세서 할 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여전히 부정선거에 대한 의심을 지워버리지 못한 거죠. 이건 뭐라고 설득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저희는 하여튼 현장 가서 봤고 기술적인 문제를 확인했고 서버가 외부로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에 전 여기까지밖에 할 수가 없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행안위에 속한 김성회 의원이 직접 오늘 확인해 보신 결과라고 합니다. 예, 더 어떻게 <laughs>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도 행안위를 했어요.
예, 예, 예.
행안위를 했고 선관위 쫓아가서 난리도 쳤고 소쿠리 투표 때 그거 다 해봤어요.
아, 아하,
그러니까 제발 우리 당의 그 이 부정선거 믿으신 분들 결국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당 망했잖아요.
어,
우리 대통령 망했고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거길 가서 봐주고 동조를 해주고 거기 조회수 높여주니까 그런 거를 자꾸 돈 벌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반복을 하는 거고 그러다가 결국은 우리 당이 우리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됐는데 왜 아직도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빠져 계시는지 정말 한심하고 좀 너무 화가 나요.
음, 예, 음, 음, 예.
저희가 오늘 의원실에서 자료도 입수를 했는데 국민의힘 부정선거 진상조사위원회 뭐 이런 데가 있던 선관위에다가 엄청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요구를 해갖고 설명 자료를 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선관위는 선거에서 엄정 중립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 정당에게 이런 걸 설명해 본 적이 역사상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아.
근데 결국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이번 정부 들어서서 그 의원들이 찾아가서 멱살 잡고 결국은 자료까지 받아낸 상황인데 그것도 부족했던 거죠.
예. 음.
일부에서 이제 선관위가 그 사무총장 아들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전에 소쿠리 투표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도 전모를 다 밝히지 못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네.
그 소쿠리 투표 그때 가서 난리 쳐가지고 그 사무총장 그 사표 쓰게 사직하게 만든 게 저예요.
네.
가서 그 난리 치면서 문제됐던 것은 제가 조목조목 다 밝혔는데 부정선거는 아니에요, 정말.
그러니까 그렇게 그게 다 사실은 이제 극우 유튜버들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선관위 압박으로 작용이 됐는데 그럼에도 선관위가 워낙 강고해서 그래서 선관위 현재는 권순일 대법관이 들어가 있죠.
아. 예. 예.
체포 대상에.
음.
그래서 했는데도 안 됐다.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선관위에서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한 거예요.
음.
이게 아주 쉽게 하면 미친 증거죠.
음.
네.
음. 예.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오는 토요일에 이제 또 대통령 탄핵안 표결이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이어서 일주일 후에 다시 이제 하게 되는 것인데, 지금까지 이제 공개적으로 탄핵 찬성 의사를 밝힌 국민의힘 의원은 7명입니다. 의원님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저 뭐 섣부른 전망은 어렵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의 입장에서는 현실을 받아들이는데 여전히 시간이 필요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탄핵 말고 다른 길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한 그룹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탄핵으로 가서 선관위에 지금 서버를 이미 확보했기 때문에 부정선거 증거를 찾아서 민주당 의원들을 다수 떨어뜨려서 이 문제를 뒤집을 수 있다고 망상하는 사람들도 섞여 있는 상태라서 아직도 희망이 있다라고 보고 접근하는 상황으로 봅니다.
음. 음. 예.
오늘 그런데 <clears throat> 김건희 특검과 그다음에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한 탄핵할 때 표결하는 거 보면요.
아. 예.
제가 정확히 지금 다 세보지 못했는데 일부 재석, 그러니까 앉아있는 국민의힘 의원 중에 투표를 일부러 기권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반대를 못 누르고 혹은 기권도 못 누르고 그냥 자리에 앉아서 재석을 누르지 않으면 투표에 참여를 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방식으로 애매하게 입장을 표명한 분들은 다른 말로 하면 확고한, 예를 들어 조지호 탄핵을 반대한다라는 국민의힘의 입장과 좀 다르게 가는 거죠.
음흠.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합치면 이미 10명이 넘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자유투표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이번까지 어려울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왜냐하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금 가장 두려워하는 건 배신자 프레임이거든요.
음. 아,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보수를 배신했다를 벗어나려면 구속영장이 대통령에게 청구가 되어서 이런 이런 내란의 수괴다라는 점이 범죄 혐의가 드러나면 그런 보수에게 설명할 수 있게 되죠.
음.
의원들이.
음흠.
아, 저는 대통령을 믿었는데 대통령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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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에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라는 것이 사법기관을 통해서 확인됐으니 저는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결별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음. 음.
라는 레토릭으로 사람들이 탄핵 찬성으로 옮겨갈 수는 있어도 오늘 그렇게 하면 이제 지금 했던 몇몇 분들은 사실 소장파였기 때문에 이분들은 다음번 선거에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 정치적 양심 지켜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고 다음 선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대통령의 신변의 변화를 먼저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음. 예. 음흠. 음.
그런데 정말 당이 살려면 다른 판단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2부에서 이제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을 만날 텐데 사실 그러면 만에 하나 지난주처럼 아예 표결이 불성립되게 할 수도 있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저희가 지난주에도 그래서 같이 모여있는 의원총회는 아니라고 주장하시는 그 간담회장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호소도 했는데 뭐 일단 바깥으로 의원들도 화장실 가는 거 말고 못 나오고요.
예. 예.
심지어는 휴대용 배터리 전달도 바깥에서 전달받는 전달책 한 사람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견고하게 안에들 모여 계시더라고요. 물론 <clears throat> 네, 감금 상태는 당연히 아니었는데 그렇게 견고하게 모여 있는 상태에서 아, 저는 투표하러 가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 집단에 속한 사람으로서는 강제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어렵죠.
아, 국민의힘 의원들이 아하. 아.
근데 당론으로 자유투표 추진할까요?
아.
우리 당은 사실 근데 그렇게 모여 있는데 누구 한 명 일어나서 뭐라고 한마디 하잖아요.
예.
그럼 아무도 말 못해요. 제가 저기 우리 의원총회 때마다 늘 극소수 의견으로 한 명씩 의견을 내는데 그렇다고 했을 때 누구도 뭐라고 하지는 못해요.
아.
벌떡 일어나서 저는 뭐 다 반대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냥 조용해요. 그리고 눈치를 보는 거고.
음.
그리고 이 건에 대해서는 제가 봤었을 때 의원들, 제가 몇몇 의원들하고 통화를 해보면 과정은 이번 주 토요일은 넘기기 어렵다.
음. 예. 음. 음.
이번 주 토요일은 넘기기 어렵고, 아 이거는 제가 우리 당 의원들한테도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건 <laughs> 끝난 게임이에요.
음.
왜 끝난 게임을 가지고 자꾸 하려고 끌고 가봐야 안 되는 거고, 대통령이 스스로 뭔가 판단을 하고 대통령이 이거를 결자 해지할 수 있는 기회는 줬어요.
음. 음.
근데 본인이 이번에 걷어찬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 편하게 또 대놓고 우리가 뭐 당론으로 쟤는 당론을 하라고 했는데 어려우니까 뭐 자율적으로 할 겁니다.
음. 음.
통과될 거예요.
예. 의원님 한 20초 남았는데 국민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삼권 분립이 무엇인지 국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정부의 판단에 대해서 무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모든 국민이 다시 한번 공부했다고 생각하는데 내란에 가담한 모든 사람들이 제대로 처벌받아서 다시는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좀 정상적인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김성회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